어디 일자리는 많은데 내가 갈 만한 곳은 없네. 배고프다.
무서워, 무서워. 미국가재가 생태계를 다 파괴하고 있어요. 도와줘요, 개찐맨!
무슨 소리야? 나의 도움이 필요한가? 돈을 줄라나? 그래, 출동이다.
니가하면!
나도한다!
안녕하십니까, 찐찐 여러분! 리얼 채집방송 도찐개찐 브라더스입니다. 자, 저희는 오늘 화순에 있는 하천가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미국 가재 퇴치 작전을 위해서 나와봤는데요. 요즘 미국 가재가 생태계를 그렇게 파괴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너처럼?
<laughs> 자, 오늘 밤늦은 시간에 나와봤는데 꽤 배경 보니까 괜찮아요.
네.
그렇지만 미국가재 너희 놈들! 오늘 개찐 형이 다 몰살시킬 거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laughs> 저희 영상 오늘도 기대해 주시고 바로 함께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찐!
찐! 야간에 이렇게 라이트 켜고 보면 이 미국가재 놈들이 피부 색깔이, 피부라 해야 돼? 뭐 껍질 색깔이 굉장히 좀 붉게, 예, 붉게 빛나기 때문에 한 번에 알아볼 수가 있어요. 그쪽 없지? 개찐성? 없어요.
없으면 다행인데 그래도 있는 것들이라도 우리가 잡아서 퇴치를 해야 되니까.
그지, 다행인 거지. 예. 네, 여러분 없으면 다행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쪽에 조금 많이 서식하고 있다라고 좀 정보를 취득하고 왔기 때문에 미국가재 바로 한 마리 발견했다라고 합니다. 바로 한번 잡아주시죠.
자, 죽었어. 너무 깊은데?
이놈 자식들 그냥. 어? 너무 크다고?
너무 깊어.
깊어? 아유, 형 옷 다 젖는다.
그니까.
그래도 요놈들 잡아가지고 씨를 말려야 돼, 씨를.
아, 나.
우와! 우와! <laughs> 진짜 커! 우와!
야, 라스트 아니야, 라스트? 아, 나 물지 마라.
아!
나 물지 마.
<laughs> 개찐이 당하냐?
야! 물지 마라.
<laughs> 여기 보면 색깔이 엄청 불그스름하네.
야, 라스트한 줄 알았어.
그니까. 아, 좀 놀아 그래.
장난 아니네.
화해하자 그래.
좀 놔라.
악수 건네는 건가?
그래, 저의 채집통 주세요.
반갑다고? <laughs> 네네네. 아, 근데 일단 그걸 놔야 되지 않아?
죽었어. 나. 와, 진짜 크네.
야, 크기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나쁜 놈들이 한국 생태계를 다 파괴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이 큰 집게발이 있고요. 아, 무서워, 씨. 그리고 이 집게발 밑에 보면은 이 작은 집게발 보이시죠, 여러분?
이렇게 작은 집게발. 주로 이제 하천 쪽에서 애들이 살다가 땅굴을 막 판다라고 해. 그래가지고 농작물, 원래 땅굴 파면 농작물의 피해가 엄청 크거든. 그래서 생태계 교란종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들이 또 알을 낳으면 한 번 낳는데 한 100에서 500마리 낳는다고 해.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번식력도 좋고, 얘들이 지금 하천에서 최상위 포식자입니다.
음에.
예. 아주 닥치는 대로 그냥 물고기며 새우며 그리고 뭐 다슬기 이런 종류를 싹 잡아먹다 보니까 빨리 시급히 좀 퇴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도찐개찐 브라더스 이렇게 좋은일 하기 위해서 야간에 나와 있습니다. 하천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생각이냐.
여기 있네.
있네.
이놈 자식들.
죽었어. 오. 탈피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얘는.
흐물흐물해?
흐물흐물해.
얘들이 가재페스트라고 해가지고 곰팡이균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토종가재, 참가재는 이 곰팡이균에 면역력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위험한 종이라고 합니다. 가까이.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디?
있어! 너 다 죽었어.
나 왜 안 보여?
자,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있어. 넌 다 죽었어.
이놈 자식들. <laughs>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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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들었어?
들어왔어, 잠깐. 어디 있냐?
야, 이 돌도 가르는 개체성. 그 밑에 있겠다. 조심히. 흙탕물 생기면 안 돼요. 오우, 진짜 크다.
이야, 크다, 씨. 아, 이놈 새끼들.
야, 독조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
야, 어떡하지? <laughs> 야, 퇴치하러 왔다고 해가지고 채집통이 그냥 던지는 거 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네, 저런 대우 받아도 되는 녀석들입니다. 자, 얼마나 많은 생태계 파괴를 하고 있는지. 얘들이 그 땅굴을 파다 보니까 녹조 현상 아시죠? 녹조 현상.
여기도 있어요.
네.
아니야. 없나?
녹조 현상까지 일으키는 주범이라고 합니다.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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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어, 있어.
또?
있어.
아, 너무 많으면 안 된대.
메인 눈이야, 메인 눈. 딱 메인 눈.
자, 다시 한번 말하지만 개의 눈.
메인 눈.
<laughs> 아, 거기였어? <laughs> 자, 그냥 저는 사람 눈인가 봐요, 여러분.
봐봐요.
오, 있네.
있죠? 메인 눈? 인정?
근데 여러분, 지금 솔직히 허리를 숙이면서 계속 다니고 있다 보니까 <laughs> 허리 아파? 안 아파?
허리 아파.
<laughs>
허리가 아파도, 어? 우리 물고기는 우리가 지킨다.
그럼 우리 매운탕 거리니까.
<laughs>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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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와, 크다.
여기 보시면, 아, 얘는 솔직히 누가 다 보있다.
매 눈으로 슉슉슉.
<laughs> 오, 만세. 자, 드디어 도찐이가 처음으로 미국가재 발견했습니다. 얘도 크죠?
오, 크다, 야, 크다.
크니까 나한테 걸렸지 뭐.
오, 매.
<laughs>
예.
야, 우리 개찐맨 오늘 신났습니다 진짜. 네. <laughs> 네, 퇴치할 거 많다고 엄청 신났습니다 아주 그냥.
들어가. 응.
자, 두 번째 발견한 건데 진짜 커.
예.
형, 개찐성 빨리 와봐. 자, 개찐성 오는 소리가 들리고 너는 이제 끝났다라는 거. 개찐맨 필살기, 필살기, 빨리 필살기,
네, 개찜에 왔습니다. 여기.
필살기,
오, 크다.
필살기 준비해주세요.
자,
필살기 그냥 아주 그냥 이빨로 그냥 잡아버려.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야. 손이 바람을 가르면서 나오세요.
<laughs>
아, 더 크다, 이건 진짜. 얼마나 큰지 한번.
야, 한 손에 그냥 다 들어오죠 그냥. 우와, 큰 거 봐. 야, 얘는 왜 만세를 안 하지? 포기했어. 개찐맨 쫄았네.
우와.
아까 칫 <laughs> 소리에 지금 쫄았죠? <laughs> 담아. 자, 중간 조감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15마리 정도 잡았고, 네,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물이 점점 깊어져 가지고 조금 더 하류 쪽에 내려가 가지고 추가적으로 좀 더 잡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저희가 하류 쪽에 지금 물이 많이 없는 곳에 왔고, 이쪽에서 추가 채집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하류 쪽에 있는 미국가재 너흰 다 죽었다.
다 죽었어.
가만두지 않겠다.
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
와, 진짜 있다.
오, 잡았어. 그래.
이야. <laughs> 야.
이거거든. 여기도 큰 건 아닌데. 아, 매일 눈이야.
야, 너 째까는 거는 진짜 잘 잡네.
어, 그러지.
째까는 사람이 째까는 거 잘 잡나봐.
<laughs> 어디가 체크하는데?
말해도 돼?
정확한 주체를 말해.
이거 끄고 말해줄게.
개찐맨 화이팅!
또 큰 거 한 마리 발견했다고 합니다.
매의 눈이야, 매의 눈.
와, 크다.
매의 눈.
<laughs> 그놈의 외에는 언제까지 할 거야? 야, 크다.
아, 진짜 큰 것 같아.
야,
어. 와, 더 큰 거.
너무 너무 무리한 돌 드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아니.
아, 돌 드는 게 아니라, 오, 잡았어.
어. 그러지.
오, 야, 좀 가까이 보여주세요.
이거지. 네.
야, 진짜 어딜 가나 다 있네 이놈 자식들 그냥.
만세.
만세, 손 들어 임마.
만세.
넌 체포됐어. 손 들어 임마. 나 끝났어 임마.
<laughs>
어?
들어갑시다.
<laughs>
똑.
야, 잘 잡네 개천성.
그러지. 나한테 찍히면 바로 그냥 잡는 거지.
이건데.
까꿍.
자, 오늘 포획물, 네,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예.
이놈 자식들, 이 범죄자 놈들,
저희 잡았어요.
야, 몇 마리 정도 되지?
한 30마리 이상 될 것 같은데?
30마리 이상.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거 얼마나 크냐면 손바닥만 해.
이게 여러분,
봐봐.
진짜 이거는 랍스터 거의, 네.
봐봐.
아, 그 킹 타이거 새우? 야, 그 정도만한 사이즈입니다.
블랙 타이거 아니야? King black tiger.
<laughs>
자, 저희 도찐개찐 브라더스 오늘 이렇게 미국가재 직접 탐사도 하고 포획까지 완료했습니다. 이 미국가재는 현재 유해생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이 시골 하천이라든가 냇가에 이 미국가재 보인다라면 직접 잡아서 퇴치까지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영상 오늘 정말 열심히 또 재밌게 찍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구독과 좋아요 진하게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늘도 보람찼다. 하지만 돈을 받지 못했네.
아저씨 내려오세요.
아, 예. <laughs> 예, 예.